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 아티스트로서 이번 빛의 분수대 프로젝트 시그니처 작품에 참여하게 된 미디어 아티스트 진시영입니다. 저는 광주에서 태어나고 자란 광주 작가로서 민주인권 평화의 도시 광주의 이야기를 역사적인 장소에 빛으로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5.18 민주광장에서 빛을 통해 민주인권 정신을 널리 알리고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유사 프로젝트로는 이전부터 많이 진행을 했었는데요. 광주 문화전당 주변에서는 상무관에서 5.18 40주년 기념 미디어 아트 빛과 사람 공연을 했었고, 국립아시아문화전당에서는 빛의 정원이라는 융복합 공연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금남로 공원에서는 빛의 프리즘 작품을 했었는데요. 다수 미디어 작품을 참여하였습니다. 또한 광주 비엔날레 개막 작품으로는 휴먼 라이트라는 작품도 하였습니다. 네, 이번 프로젝트의 비밀은 바로 5.18 분수대에 있습니다. 5.18 분수대의 새로운 변신을 기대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일반적으로 미디어 파사드는 벽에 영상을 투영하는 것인데, 그러나 5.18 분수대에는 벽이 없죠. 새롭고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5.18 광장을 찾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미디어 아트를 보여주기 위해 모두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른 프로젝트들과 다르게 새로운 도전으로 역사적인 장소를 빛의 예술인 미디어 아트로 빛불 정신을 하나하나 섬세하게 구현해서 시민들과 그날의 정신을 함께하고 싶습니다. 이번 빛의 분수대 프로젝트는 예전부터 제가 생각해오던 5.18의 정신, 그리고 그 모티브가 되는 횃불을 5.18의 정신이 담겨있는 분수대에 상영하도록 해서 5.18 민주화 운동과 자유, 평화, 인권 등을 작품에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바람이 불면 촛불이 꺼질 것이라고 했지만 광주 시민들은 바람에도 꺼지지 않을 횃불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영원히 꺼지지 않을 빛불이 되었습니다. 1980년 그날처럼 말이죠. 이 문구는 옛 전남도청 벽면에 새겨져 있는 글인데요. 젊은이들과 시민들이 자유롭게 광장을 누리면서 이 작품을 보고 그날의 정신을 느끼고 계승하였으면 합니다. 광주의 소중한 5.18의 정체성을 담기 위해서 5.18의 기록들과 상징적인 장소들을 보면서 수많은 고민을 했고 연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옛 전남도청의 중심 장소였던 분수대에 5.18의 횃불을 이미지화해서 그 역사적인 의미를 전달하고 계승하는 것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현재 세 분의 미디어 아티스트 분들과 작업 중인데요. 옛 전남도청에 조성되는 유네스코 미디어아트 창의벨트 작품의 경우 빛의 분수대 시그니처 작품과 동일한 메시지를 담아 작업하고 있습니다. 옛 전남도청과 분수대가 하나 되는 미디어 아트를 통해 5월 정신이 가득한 역사적 장소에서 그날 서로 함께했던 민주정신을 느낄 수 있는 프로젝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미디어 아트로 통합되어 5.18 광장이 늘 함께하고 싶고 또 다시 찾고 싶은 시민들의 장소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제가 목표를 하는 것은 5.18 민주화 운동에 대해서 광주 시민들과 그리고 광주를 찾는 모든 분들이 공감대를 형성하여 그 정신을 되새기며 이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 자식 같은 아이들에게 굶지 말라고 어머니들이 만들어주신 작은 주먹밥의 의미를 전달하고 싶었고, 서로를 위해서 위로하며 함께 똘똘 뭉쳤던 그날의 공동체 정신을 알리고 싶었습니다. 이번 빛의 분수대 프로젝트를 통해서 모두가 코로나19의 힘든 상황이나 현실을 공동체 정신으로 함께 극복하여 더욱 행복한 삶을 영위하고 역사를 기억하는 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기회를 갖게 되어 진심으로 감사히 생각하고 있습니다.